오늘은 도다민 농장에서 이틀 전에 애기 눈 치료 했던 거 저희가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틀 됐거든요. 근데 눈을 떴어요. 근데 아직 보시면 이렇게 백태가 아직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한 하루 이틀은 더 넣어줄 생각이거든요. 그래서 눈 치료가 보통 다른 분들 염소 농가에서 뭐 다른 연고랑 뭐 이런 거 많이 쓰시지만 저희는 이걸로 좀 효과를 많이 봐서 지금 그 유방염 연고로 치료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효과가 이렇게 좀 빨리 나타나는 애들도 있는데 조금 늦게 나타나는 애들은 이게 해열제나 이런 걸 한 대씩 놔주면 좋고요. 그리고 새끼들 방은 이렇게 바람이 안 치게 양 옆을 막아줘야 돼요. 그래야 이 눈에 백태 끼는 것도 막을 수 있고 아이들 폐사율도 낮출 수 있어요. 오늘은 결과물을 보여드렸어요. 눈 잘 뜨죠 이제? 그래서 또 우유를 먹여야 돼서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